이천이십이 년도에 어떤 연금 제도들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제도별로 한번 정리해서 하나하나씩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지금까지 이제 기초연금이라든지 연계연금제도, 뭐 공적연금 관련된 연계연금제도 관련된 내용 말씀해 주셨는데, 그거 말고 많은 직장인분들이 노후를 위해서 준비하고 있는 퇴직연금.
예. 퇴직연금.
퇴직연금도 뭔가 좀 바뀌었다고 제가 말씀을 들었어요.
사실 올해는 어떻게 보면 퇴직연금 제도와 관련된 내용들 중에서 좀 많은 변화들이 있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중에서 기업, 그러니까 뭐 사업장에서 이제 좀 그 신경 써야 될 내용들은 제외하고 우리 근로자들이 신경 써야 될 내용들을 한번 좀 살펴보면은요.
네. 네.
우선 그 퇴직금의 아이알피 계좌 이전을 의무화했다라는 부분이 이제 좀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아, 의무화가 된 건가요?
그런데
그런데 퇴직금은 원래 아이알피 계좌로 받아야 되는 거 아닌 건가요?
꼭 그렇진 않았어요. 이게 약간 좀 혼동이 있는데 기존에는 물론 퇴직연금 제도에 가입한 근로자들이 있습니다.
음.
이제 그 근로자들 같은 경우는 아이알피 계좌로 이전을 받아야 되는 게 의무화됐어요. 만 오십오 세 이제 이전에는 그랬는데 우리가 이제 흔히 알고 있는 법정 퇴직금 제도라는 것도 아직 살아있거든요.
음. 그렇죠. 네. 그렇죠. 네.
예, 이 법정 퇴직금 제도를 운영하는 기업에 근무하고 있는 근로자다 그러면은 그냥 퇴직금을 급여 계좌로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근로자 퇴직급여 보장법이 개정이 되면서부터 바로 올해 사월 십사일부터는 법정 퇴직금 제도를 운영하는 기업의 근로자들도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오십, 만 오십오 세 이전에 퇴직을 하고 퇴직금이 삼백만 원을 초과할 경우에는 아이알피로 수령을 해야 되는 게 이제 의무화됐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사월 십사일부터 의무화가 됐다.
의무화됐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그런데 아이알피로 의무적으로 받게 한다는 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제일 큰 게 세금 문제일 거예요. 물론 이제 아이알피로 받은 다음에 사실 그냥 그 계좌 자체를 해지해서 돈을 찾으셔도 되긴 됩니다.
음.
뭐 그건 가능한데 일단 세금 혜택을 받으려면은 아이알피에 잠시라도 담아두는 게 더 이득이 되는 건 분명히 맞는 얘기예요.
음.
일단 첫 번째 기본적으로는요. 아이알피에 넣어서 내가 자금을 운용했을 때는 자금을 찾기 전까지는 어쨌거나 세금을 안 내도 되는 거죠.
그렇죠.
예.
네.
그리고 찾을 때도 우리 세법상 정해놓은 연금 수령 한도 내에 해당하는 금액만큼은 퇴직소득세를 어쨌거나 삼십 퍼센트 줄일 수 있어요.
음, 그렇죠.
그리고 또 뭐 만약 찾는 기간이 혹시 이제 십 년을 넘기게 되면은 그때부터는 사십 퍼센트까지 예, 또 감면을 받을 수 있거든요.
그럼 퇴직연금 관련해서 또 우리, 우리 시청자분들이 알면 또 다른 좋은 내용들이 있을까요?
또 다른 내용은 디씨형 퇴직연금 계좌하고 그리고 이제 아이알피 계좌를 대상으로 해서 사전 지정 운용 방법인 디폴트 옵션 제도가 지금 제가 화면을 가지고 왔는데 화면과 같이 올해 유월 중에 이제 시행될 예정에 있습니다.
음.
이게 무슨 의미인가를 한번 따지기 전에 제가 한 가지만 우리 박 피디님께도 여쭤볼게요. 퇴직연금은 가만히 냅두면 알아서 잘 굴러간다?
네.
아니면 어 아니다? 내가 일일이 간섭을 해서 내가 잘 살펴봐야 된다. 둘 중에 어느 게 정답일까요?
어려운데요. 긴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둘 다 정답일 것 같은데.
긴가민가. 아, 실제로 좀 이런 식의 반응들이 많이 나와요.
네.
왜? 답은 이게 case by case라서 그렇습니다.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확정급여형이라고 우리가 많이 얘기하는 디비형 같은 경우는 어, 기존의 법정 퇴직금 제도와 비슷합니다. 냅둬도 그냥 내가 신경을 쓸 필요가 없어요. 냅둬도 어차피 회사가 임금 상승률만큼 잘 불려서 회사가 퇴직할 때 정해진, 법적으로 정해진 금액을 지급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네.
그냥 내가 신경 쓸 필요가 없는 거죠. 하지만 확정기여형이라고 하는 디씨형 같은 경우는 회사가 그냥 연중 한 달치 급여만큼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운용은 다 올곧이 나의 책임인 거죠. 당연히 뭐 우리가 퇴직할 때 그 퇴직연금을 수령하기 위해서 만든 아이알피는 뭐 말할 것도 없이 그건 당연히 내가 알아서 잘 굴려야 되는 겁니다.
음. 네. 가끔 제가 은퇴 노후 관련된 영상 같은 거 보게 되면 퇴직연금을 잘 관리해서 수익률을 높여야 된다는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요즘도 보니까 요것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맞습니다. 이제 그런데 이제 한 가지 좀 맹점이 있어요.
어떤 거죠?
우리 직장인들은 바쁘다 안 바쁘다. 우리 박 피디님 어떻습니까?
매우 바쁘다.
매우 바쁘다.
네.
예. 그러다 보니 퇴직연금이 이렇게 들어올 때 이걸 내가 좀 사전에 운용 지시도 하고 상품을 지정해줘야 되는데 사실 거기에 신경 쓰기가 쉽지 않은 거예요.
맞아요.
예. 그래서 이제 뭐 퇴직연금 가입은 됐는데 뭘 지정하지? 좀 고민 좀 하다 아예 그냥 나중에 하자고 또 냅두거나 또 예를 들어서 만기가 있는 뭐 정기금 같은 상품에 이제 내가 처음에 지정을 했어요.
음.
근데 정기금 만기가 지났습니다.
음.
그 이후에 어, 뭐 하지? 또 고민하다 또 냅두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퇴직연금이 시간이 한 십 년, 이십 년 지났는데 남들은 퇴직연금을 잘 운용해서 일억이 이억 되고 이억이 삼억 되는데 나는 맨날 그 원금으로만 그대로 남아있는 이제 이런 일들이 실제로 주변에서 또 종종 생기고 있고,
네. 그런 부분들을 이번에 어떤 제도가 또 변경이 돼서 보완을.
그게 바로 제가 아까 말씀드린 디폴트 옵션 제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근로자가 퇴직연금 제도에 이제 새로 가입을 했거나 또는 기존 상품이 만기가 됐습니다.
음.
이제 그런 경우에는 사 주 동안에 상품 선택을 해야 되는데 만약에 그때 상품 선택을 안 했다 그러면은 사업자로 선정된 가입금융기관이 이 주 내에 빨리 상품 선택하시고 운용지시 내리세요라고 사전 통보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예.
아.
근데 이제 통보를 했는데 만약 그때까지도 상품 선택을 안 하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런 케이스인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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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바빠서 신경을 못 써서 넘어갔다 그러면은 그때는 디폴트 옵션으로 지정된 상품을 선택해서 그냥 자동적으로 가입을 하도록 이렇게 이제 제도가 만들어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냥 만기를 그냥 냅두는 게 아니라 고지 의무를 줘서 소비자가 인지를 하게끔 해서 어찌됐든 불이익을, 예, 막아본다, 막아보겠다.
예. 이 주 동안, 예.
근데 혹시 디폴트로 돼 있는 상품이 솔직히 조금 저희가 선택을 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리스크 있는 상품들로 지정이 되면 솔직히 좀 리스크를 많이 감수하지 않는 고객 입장에서 볼 때는 또 밤잠 설치는 거 아닌가 모르겠어요.
음. 어, 심장이 막 떨리는, 예, 뭐 예를 들어 뭐 비트코인에 들어갔다든지 이러면은, 어, 뭐 하루에 막 반토막도 날 수 있고, 그죠?
네, 아, 뭐 덜덜 하죠. 아, 네. 아, 뭐, 네, 네.
예, 뭐 그럴 수 있겠죠. 예. 그런, 예.
예시입니다, 예시. <laughs>
그런 우려를 하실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사실 그래서 현재 법적으로는요, 디폴트 옵션으로 지정 가능한 상품을 법에서 명시를 해놨어요.
아, 그렇군요. 역시 뭐.
예. 첫 번째로 원리금 보장형 상품, 그리고 이제 엠엠에프가 있고요.
음.
또 투자 상품 중에서는 티디에프가 있고, 티디에프와 유사한 형태의 또 자산 배분형 펀드가 있습니다.
음.
여러 그 세계 각지의 여러 가지 자산들을 이렇게 분산하는 자산 배분형 펀드. 그리고 또 우리가 이제 알고 있는 인프라 기업, 뭐 공항, 항만, 뭐 이런 또 고속도로 이런 것들에서 이제 운용 수익을 안정적으로 지급받는 인프라 펀드, 이런 것들만 지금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박 피디님 우려하시는 것처럼 디폴트 옵션을 지정할 때는요, 사전에 아까 말씀드렸던 다섯 개의 범주 내에서 상품들을 노사 합의에 의해서 먼저 선택을 하도록 되어 있어요. 사전에 가입자가 처음 퇴직연금 제도를 가입할 때 이 디폴트 옵션 중에서 아, 난 이게 좋겠어라는 걸 갖다가 미리 선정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아, 교체도 가능하고.
맞습니다. 물론 당연히 뭐 디폴트 옵션은 중간에 가입이 돼 있다고 하더라도 어, 근로자 입장에서 봤을 때 이거는 지금 상황이 좀 아닌 것 같아라고 하면 당연히 뭐 상품 교체는 얼마든지 가능하죠.
네, 네. 어찌됐든 요런 뭐 제도 변경으로 인해서 우리 근로자분들이 퇴직연금 수익률이 조금이라도 좀 개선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네요. 저도 역시 퇴직연금 가입자로서 노후를 요 디폴트 옵션으로 조금 더 풍성하게 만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음. 부연 설명드리면은 이제 우리가 그 원리금 보장형 상품들의 비중이 거의 뭐 한 팔십구 퍼센트, 구십 퍼센트 정도가 돼서 우리나라의 그 퇴직연금 수익률이 미국이나 뭐 호주 같은 다른 나라에 비해서 형편없이 낮다 이런 얘기들 많이 하잖아요. 그런데 이제 저런 기존의 그 디폴트 옵션 제도가 없던 제도 하에서는 그 원리금 보장형 상품보다 더 낮은 이율을 계속 지급받다 보니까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폐단이 더 심해진 건데, 지금 이런 제도들이 향후에 십 년, 이십 년 지나고 난 시점에서 우리 그 가입하신 근로자분들의 어, 퇴직연금을 많이 불려나갈 수 있는 좋은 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아, 네. 뭐 긍정적인 변화 항상 반갑습니다. 그럼 이제 남은 연금은 우리 작년에도 쭉 말씀해 주셨던 연금 중에서 생각해 보니까 이제 주택연금이나 뭐 농지연금 뭐 이런 부분들이 좀 있을 것 같은데 이런 부분도 변화된 내용이 좀 있을까요?
네, 맞아요. 우선 주택연금의 경우에는 지난해 사실 변화가 되게 많았습니다.
많아요.
올해는 사실 뭐 별 큰 변화는 없고요. 다만 좀 눈길을 끄는 것들은 전년 대비해서 지급액이 이제 좀 소폭 변화하는, 예, 한 영 점 칠 퍼센트 정도 지금 상승한 부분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
또 하나는 급여 지급 시에 적용되는 주택가격 기준액이 있는데 올 이월 전까지만 해도 저 주택가격 기준액이 지금 구억 원까지밖에 표시가 안 돼 있었어요. 근데 이제 그 기준액이 십이억 원까지로 책정된 점을 들 수 있습니다.
네. 음.
이게 왜 그러냐면은 가입 조건이 이제 사실 작년 이전이죠. 원래는 시가 구억 원인데 작년부터 이게 공시가격 구억 원 주택으로 바뀌었잖아요.
네. 네.
이제 그렇게 법이 개정됐는데 실제로 공시가격이 구억 원이면은 시가로는 한 십일억, 십이억 정도의 그 주택가격이 형성되거든요.
그죠? 네네.
그런데 이제 가입하신 분들이 아니 가입 조건은 공시가격 구억 원으로 해서 선택의 폭이 넓혀졌는데 막상 지급되는 금액은 어, 구억 원 기준으로밖에 안 줘?
<laughs> 네.
이게 좀 불합리하지 않습니까?
네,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지금 이슈가 되다 보니까 급여 테이블을 좀 합리적으로 변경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농지연금의 경우에는 지금 화면에서와 같이 가입 연령 기준을 기존에는 만 육십오 세 이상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올해 이월 십팔일부터 만 육십 세로 좀 문턱을 낮춘 점도 참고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작년에 저희가 주택연금 관련돼서 컨텐츠를 하나 별도로 만들어서 등재한 적이 있으니까 저희가 이쪽 여기 더 네, 궁금하신 분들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맞아요. 지금 잘 떠 있습니다.
오늘도 뭐 역시는 역시 뭐 프로는 프로다, 뭐 믿고 보는 곽프로님, 작년에 연금 정리했을 때 올해 분명히 좋은 소식 많이 전달 드리기만을 기원했었는데요. 음. 기초연금 부분이 조금 아쉽긴 하지만 뭐 그래도 긍정적인 소식들 위주로 전달해 드릴 수 있게 돼서 조금 기쁘네요.
다음번에 또 찾아뵐 때는 더욱 좋은 소식만 가지고 올 수 있도록 예, 저도 열심히 계속 발로 뛰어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곽프로님의 따끈따끈한 연금 관련 정보된 소식들 바로 듣기 위해서는 우리 시청자님들이 꼭 해주셔야 될 거 있잖아요. 항상 그거 구독, 알람 설정 꼭꼭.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